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 얘기하셨어요?
아니요, 엠비티아이는 얘기
아직 얘기 안 했어요.
어, 그, 아, 이따 할까요?
안 했어요.
어, 상관없어요.
뭐세요?
저는 이에스티피인데 약간 E랑 I랑 좀 반반인 것 같아요.
오,
네.
아,
이에스티피.
저는 이에스에프제이인데 그 J 빼고 다 반반이라서
아,
어,
상대에 따라서 맞춰줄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누구든. <laughs>
저는 이엔에프피예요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신기하다.
<laughs> 느낌이.
그런, 그런 것 같아요?
모르, 모르겠어요.
<laughs>
모르겠어요. 그걸 느낌이 있나요?
근데 뭔가 좀 밝은 느낌이
에,
아,
딱 들어왔을 때부터 있었어요.
진짜요? 아, 헐. 얌전히 있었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니, 계속 뭔가 좀 생기가 이렇게 있으신 느낌이었어요.
아, 참.
음.
저 인티제.
어, 그럼 거의 다 이, 이 오, 재밌겠다.
아, 네요? 오, 그렇네.
아니, 물론 아이도 좋죠.
음, 음.
어, 저도 반반이니까. <laughs>
민경 씨 들어오고 나서 분위기가 약간 꽃 막 날아다니는 것 같고 갑자기 되게 밝아졌어요. 어쨌든 경쟁자인 거잖아요. 나랑 다른 매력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.